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내 모자에 골드!
이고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잘하고 계십니다요.
안돼. 천보 있을 텐데. 안돼. 근데 비기네. 그럼 됐어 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잘하고 계십니다요.
예라이씨. 어차피 치는 건 맞긴 한데 까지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그거 둘째 치고 상점이 너무 구려 지금. 뭐가 안 나옴. 이따구로 쳐놨는데 어떡해 이거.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전투 순양함은 안되고. 아, 다구린데 이거. 너무 도박이야 저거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역행자를 먹어야 돈이 하여튼 말도 날 텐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오케이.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이쪽이 서쪽 맞겠지?
아, 근데 역행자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날린 돈이 너무 많은데. 10데미지. 여기서부터 안 맞으면 되긴 하거든요.
집을 수 있어요.
복수해다오. 복수해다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다들 모였군. 다들 모였군.
What? 이거 진짜예요?
다들 모였군.
이런 꼴로 죽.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건투를 빌게요.
얘 납칠라 했는데 이러면 이렇게 나와야지 뭐.
복수해다오. 복수해다오.
소질이 있으시군요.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환 빼고.
포획 개시!
킹자 둘? Oh my god.
대체 무슨 일이야? 양초족의 선조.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건투를 빌게요.
이래도 마도사 파이프 나오나?
복수해다오.
마도사 파이프 안 나오면 뭐가 나와야 되나 그러면?
소질이 있으시군요.
날라가 있더라. 알겠습니다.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해적 없냐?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곧 나의 힘이다.
에라이씨. 아, 해적! 해적! 그치.
쓸려 내려가라.
아, 정령에다 써도 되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안 나옴. 아니, 해적에 쓰는 게 훨씬 나아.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뭐야 이건 또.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야, 이거 안 가져갈 수도 있다. Good! 골드나 먹으라 이 말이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감자 좀 줘봐, 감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감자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감자 빨리 합쳐 얘 넣어야 되는데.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감자! 나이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정령, 해적, 악마, 기계. 날라를 황금 못 만드는 게 참 아쉽지만 이게 그 황금 생성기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계속 가시죠.
삼성까지 올려도 되냐 생각해본다면은 아니야, 이건 삼성 올리는 게 손해야, 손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오호!
쓸려 내려가라. 궁극의 집행 권력 실시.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내 취향은 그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포획 개시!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감자가 하나 더.
대체 무슨 일이야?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이전 골렘 가동 완료.
여기까지.
달리고 계시군요.
정말 하품이 나오는구만. 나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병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제 이것도 사야겠다.
나의 힘이다.
저는 엘프와 기계 간의 외교 전문가죠.
대체 무슨 일이야?
이제 업해도 될 듯?
포획 개시!
야, 잠깐만, 천본주 2개 있네? 야, 이거 귀한데?
하, 사랑의 멜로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막판에 넣어야겠다.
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미래는 지금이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고 있습니다.
41골드 플러스 14까지.
조심하세요.
Oh my god. 진짜 이거 어떻게 막냐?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히려 이게 시간이 부족하다 근데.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전보년 나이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쪽이 서쪽 맞겠지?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쓸려 내려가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집행 완료 실시.
다들 모여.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야, 좀 센데? 물론 내가. 호호호. 아니, 이런 덱들의 약점이 딜이 약해서 세게 못 때려요. 남들 한 20등 때릴 때 난 11등밖에 못 때림. 그래서 대비를 잘 해놔야 된다 이거는.
소질이 있으시군요.
<laughs> 반짝이 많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행복한 생각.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트러스트가 하는 말은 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돈 다 썼다. 세상에.
다들 모였군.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라고 말하는 순간 리필.
이제 11위밖에 안 남았다.
하, 사랑의 멜로디. 하, 사랑의 멜로디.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얘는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걸 비겨? 진짜 미치겠다. 얘가 죽여줘야 되는데 누가 이길라나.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내 취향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다시 모아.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아, 내가 아싸리 적었으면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그게 더 낫겠다.
미래는 지금이다.
내가 나올 줄 몰랐지?
물 한 잔 마실래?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아싸리 내가 폭파음을 써서 다 날려버린 다음에 이걸 하면 됨. 폭파음을 생각 안 하고 있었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여기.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궁극의 집행권력 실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하, 넌 잘릴 거야.
나는 최초의 지하 군주다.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지진가? 지진가? 아, 안되네. 몇이야?
복수해다오. 복수해다오.
아, 방금 때렸어야 했는데 이거. 한 판 일단 더 가능하긴 한데 성장을 못 잡을 텐데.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내 손에 달렸어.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아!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아!
지만 빼고.
이씨. 개.
일어나라, 내 제자.
아.
이대로 계속 가시죠.
이건 아니지. 그리고 폭파공 어디 갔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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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아, 방금 잡았어야 했는데, 진짜 이거를. 또 댓글로 기유했다 이러겠지 뭐.